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민수 전문가입니다. 네, 오늘 진행할 종목 디에이테크놀로지입니다. 자, 어, 최근에 초전도체가 굉장히 뜨거웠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뭐 백신이라든지 양자 컴퓨터까지 진행이 됐는데, 어, 디에이테크 망간 비스무스 페라이트 영구자석 관련해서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자, 문의를 하신 분도 많으시고, 자, 지금 사도 되는 거냐 아니면은 좀 더 기다려야 되나 문의가 많으셨는데, 오늘 박민수가 궁금증 풀어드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네 가지 정도 단계로 진행해 보려 그러는데요. 자, 첫 번째, 일단 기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디에이테크. 자, 두 번째 이슈 분석해보고, 세 번째 기술적 분석 들어갑니다. 네 번째는 자, 무료 서비스. 자, <clears throat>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특히 마지막에 무료 서비스에 제가 여러분들 돈들 많이 버시라고 자, 돈 되는 특급 정보 하나 넣어놨습니다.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 한결 대응하시기가 쉬울 겁니다. 시장에서. 그리고 무료 서비스까지 받아가시면은 하반기에 돈들 많이 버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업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차전지 설비 관련 회사죠. 그리고 기타 설비 얘기도 나옵니다. 뭐 여러 가지. 자, 사출기 얘기도 나오고 그러죠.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난 기계 관련 회사입니다. 자, 그리고 이슈를 보면은 첫 번째, 망간 비스무스 페라이트 자석 이 차 프로토타입. 자, 굉장히 말이 어려운데, 자, 중요한 건 뭐냐? 신소재란 얘기고 뒤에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코리센이란 회사와 같이 이제 만들었는데, 망간 비스무스 페라이트는 삼백사십 도 고온에서 자석 특성을 유지한다. 그리고 이백 도 이상 온도에서 성능이 떨어진 희토류 영구 자석의 최대 단점을 보완한다. 자, 어려운 말들이지만 굉장히 그 신소재란 얘기죠. 그 다음에 전기차, 태양광, 전자제품, 로봇에도 적용이 된다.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 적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페라이트 영구 자석. 자, 이해되시죠? 요 기억해 두시기 바라고요. 중요한 거는 마지막에 영구 자석이 전기차, 태양광, 전자제품, 로봇에 적용된다는 겁니다. 초전도체만큼 굉장히 막강한 파급력과 확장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상반기 매출 오백팔십억, 사상 최대. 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매출이 많은 건 굉장히 좋은 거죠. 기본적인 영업을 잘하고 있다. 여기 보시면은 수주에서 공급까지 육 개월이 걸리는데 수주 매출액이 대부분 다 이제 상반기 반영이 되기 시작했다. 그리고 캐퍼도 증설하고 엘지에너지솔루션, 현대차, 인도네시아향 납품도 본격화되고, 자, 하반기에 천오백억 정도 수주를 확보할 것 같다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자, 실적이 하반기로 갈수록 좋아진다는 얘기입니다. 주가도 당연히 움직이겠죠. 그 다음에 망간 비스무스 페라이트 양산, 양산하겠다. 자, 대량 생산은 시작된다는 얘기입니다. 돈이 된다는 얘기고, 자, 뒷부분에 보시면은 생-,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다양한 대형 가전제품부터 드라이기, 소형 가전제품까지 페라이트 영구자석이 빠르게 적용 가능한 것부터 공략하겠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멘트가 나옵니다. 테슬라의 희토류 재료, 그 다음에 국내 완성차 업체들의 탈희토류. 자, 희토류 굉장히 구하기 힘듭니다. 아시죠 여러분? 대부분 다 중국이 갖고 있죠. 자, 테슬라도 이것 때문에 골머리를 썩게 웃죠. 중국에서 규제라면 들어올 수가 없는데, 자, 근데 희토류가 중국에서 안 한 게 아닙니다. 미국에서도 나요. 근데 미국에서 왜 중국산을 쓸까? 채굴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싼 중국산을 쓴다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테슬라는 중국에서 들여오는데, 자, 중국 비중을 줄이기 위해서 페라이트, 희토류 대체품이죠. 이걸 쓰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페라이트 영구 자석, 희토류 제로 선언과 맞물려서 이제 디에이테크놀로지는 여기랑도 엮였습니다. 이해되십니까? 테슬라의 희토류 제로 선언과 더불어 탈희토류, 자, 망간, 비스무스, 어, 굉장히 어려운데 페라이트, 페라이트 영구 자석이라 그러겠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돈이 되는 신소재란 얘기입니다. 테슬라랑도 엮였어요. 자, 그리고 자, 세계 최고 최저 에너지 지적. 계속 말이 어려운데 무슨 얘기냐면 결론이 뭐냐? 품질이 굉장히 좋다는 얘기입니다. 테스트를 해봤는데 이해되시죠? 근데 이걸 양산까지 한다 그럽니다. 그러면 돈이 된다는 얘기죠. 자, 결론은 이겁니다. 쉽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나오죠. 초전도체 현실판 영구자석. 자, 초전도체 굉장히 뜨거운데 영구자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한국재료연구원으로부터 망간 비스무스 페라이트 자석 샘플을 전달받아 자체 제작에 돌입했다. 그래서 초도 프로토타입을 완성했다. 얘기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 테슬라에서 전기차 모터 제작, 중국 의존도가 절대적 희토류 원료로 쓰지 않겠다. 아까 나왔던 얘기죠. 자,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거 다시 강조가 되면서, 자, 심지어는 초전도체 현실판이라고까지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럼 뭐죠? 초전도체는 여러분, 여기 이제 제가 설명을 해놨는데 비교란 뭐냐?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에서 전기저항이나 열이 없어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건데 상온에서 가능해진다고 발표했죠. 엘케이 구십구란 물질을. 그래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변화가 오는데 특히 자기부상열차나 양자 컴퓨터 이런 것들. 자, 특히 자기부상열차. 자, 초전도체는 물질에 있는 자기장을 위아래로 밀어냅니다. 이렇게 밖으로 끌어내요. 그래서 이렇게 열차가 떠서 가는 거죠. 마찰도 없고 공해도 없고 속도도 빠르고. 근데 이 자기부상 열차를 꼭 하기 위해서는, 가동시키기 위해서는 이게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거를 희토류 대체품인 페라이트로 만들 수 있다. 그 얘기죠. 자, 이해되십니까? 고온에서도 가능하다 그러잖아요. 이게 거꾸로. 그죠? 이거는요. 자, 쉽게 설명드리면 초전도체가 있어야만 자기부상 열차 같은 기술이 가동이 되고, 자, 여기에 꼭 필요한 게 영구자석. 자, 이거를 만들기 어려운데 디에이테크가 그거를 페라이트로 대체해서 만들었다. 이 얘기입니다. 자, 이거는 테슬라의 희토류 제로 선언과도 맞물려서, 그러면 무슨 얘기죠? 디에이테크는 자, 뭐랑도 연결된다? 초전도체랑도 연결이 되고 테슬라랑도 연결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회사 내용도 굉장히 좋죠? 이런 기업이 슬슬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 여러분? 자, 기술적 분석 들어갑니다. 이 구간이죠. 굉장히 특이한데 삼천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박스권에서 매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죠? 세력들이 계속 담는 게 보이죠, 여기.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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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구간에서 계속 매수를 했어요. 꼭지 이렇게 찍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주봉.
여기 만 원대입니다. 쭉 빠졌다가 여기서 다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어요. 여기 형님들도 못 빠져나갔죠? 자, 엄청 큰 형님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제 월봉. 자, 여기 삼만 원대 쭉 빠졌습니다. 자, 이거만 보더라도 알 수 있죠? 세력들이 계속 대기 중이에요. 삼 년입니다. 이것만 하더라도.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다? 매집 기간이 깁니다. 두 번째, 수익률은 상응해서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오랫동안 매집을 했잖아요. 당연히 수익을 많이 내야죠. 자, 여기서 삼만 원 간다고 해도 아직 열 배가 안 됩니다. 세력들 어떻게 땡긴다? 오, 칠, 오, 십일, 쫌쫌쫌 이렇게 땡깁니다. 자, 근데 박민수는 이렇게 세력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어떻게 잘 알고 있을까? 자, 증권에서 이십사 년 있었습니다. 적지 않은 세월이죠. 지점에만 있었고 저도 초년병 때 아이엠에프를 겪었어요. 제가 세력한테 많이 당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경험과 노하우가 생기면서 저도 세력들의 기법, 매집, 매도 기법 알게 됐습니다. 팔십 퍼센트까지는 알아요. 백 퍼센트는 거짓말이겠죠. 제가 세력이 아닌데. 그죠? 이거를 적용하면은 어떻다? 세력들만큼 먹을 수 있습니다. 세력들이 열 배 먹을 때 여러분 그만큼 먹으시나요? 아니죠. 왜 그렇죠? 박민수 초년병 때처럼 이걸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이걸 몰라서 당하는 겁니다. 둘째, 너무 단타를 좋아하세요. 이거 안 할 수는 없는데 비중을 줄이시는 게 좋습니다. 돈이 되는 건 그런 게 아니에요. 자, 차트도 크게 보세요. 크게 봐야지 세력의 빅픽처를 압니다. 자, 지금 매집이 시작이 됐어요. 자, 어느 구간에서 어떻게 사야 되는지 여러분은 모르십니다. 저는 알아요. 세력 기법을 알기 때문에. 그래서 박민수가 도와드립니다. 어떻게? 이렇게. 여기 자료에서 다 도, 도와드립니다. 기초교육 안에 제가 이십사 년 경험과 노하우가 담긴 세력 기법 녹여놨습니다. 여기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아십니까? 상장기업 이천육백 개 중에 이천 개는 적용됩니다. 삼성전자 같은 종목 제외하고 받아보시면 압니다. 그 기반으로 종목 대응 매도 전략 짜놨습니다. 자, 이 자료가 반드시 필요하실 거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자료보다 이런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메신저. 자, 여기 제가 백 분만 입장시킬 겁니다. 어떻게? 자, 번호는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로 보내시면 됩니다. 배너에 있는 제 개인 번호 여기로 D하고 R로 보내시면 이 리포트 보내드리고 D하고 T로 보내시면 자, 텔레그램 입장 링크 보내드립니다. 이해되십니까? 자, 여기 텔레그램에서는 실시간으로 세력기법 알려드리고 이 번에 세력기법 넣어놨습니다. 이제 이십사 년 경험과 노하우가 축적된 거예요. 자, 두 개 다 싫으신 분들은 박민수가 종목 상담으로 도와드립니다. 박민수가 증권회사 오래 있었으니까 이거 잘하겠죠? 자, 가격, 비중, 신용사용 여부 공엑스로 보내주세요. 박민수가 상담해드리고 세력기법도 알려드립니다. 자, 그러면 세 가지 서비스죠. 자, 차트 항상 크게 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강조해서. 자, 서비스 어떤 거라고요?
번호는 공일공 삼일오팔 팔오칠오로 보내시면 되고, D하고 R, D하고 T 백 명, 그 다음에 D하고 상담, 가격 비중, 신용사용 여부 적어서 보내주세요. 박민수가 세력기법 알려드립니다. 자, 이 서비스 말고, 자, 영상 보신 분들 외에 제가 특급 서비스 하나 준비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최근에 초전도체 이슈가 뜨거웠어요. 뭘로 갔죠? 자, 맥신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양자 컴퓨터도 있었어요. 그 다음에 드디어 이제 페라이트까지 왔습니다. 영구자석. 자, 그러면 그 다음 단계는 뭘까요? 넥스트. 자, 이거 확장성하고 파급력이 어마어마한 겁니다. 굉장히 오래 갈 테마입니다. 이거 에이아이만큼 계속 파급이 되잖아요. 맥신, 양자 컴퓨터, 영구자석. 그러면 다음에 갈 테마는 뭘까? 박민수는 구월 달에 터질 호재를 하나 알고 있습니다. 자, 디에이 테크놀로지와 관련이 된 겁니다, 여러분. 자, 영상에서 공개 못합니다. 핫한 거기 때문에. 자, 어떻게 공개해드린다? D하고 R, D하고 T, D하고 상담을 통해서 각각의 채널 통해서 제가 세력 기법 플러스, 자, 구월에 터질 초특급 재료, 신소재와 관련된 겁니다, 여러분. 신소재. 지금 계속 신소재가 움직일 겁니다. 굉장히 오래 갈 거예요. 초전도체가 불을 지펴놨기 때문에 오래 가면서 확장성과 파급력이 클 겁니다. 요거 알려드리겠습니다. 종목 이미 추출해 놨어요. 자, 특급 서비스 활용 잘 하시고요, 여러분. 두 번째, 구월에 터질 초특급 호재, 신소재 관련 계속 터지면서 나올 겁니다, 여러분. 관련 종목 아직 움직임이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조용히 담아 놓으시면 됩니다. 자, 서비스 활용 잘 하시고요. 박민수 고생 많았다. 격려 문자 한 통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잘하는 거 good, 못하는 거 배드. 세 번째 분석 원하시는 종목 있으면 종목명 보내주십시오. 박민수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비스 활용 잘 하시고요. 특히 두 번째 신소재 관련 구월에 터질 초특급 호재 절대 오픈하지 마십시오. 아, 그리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데 그거 박민수는 그런 거 어떻게 알고 있느냐. 박민수는 이십사 년 동안 증권회사에 있으면서 네트워크를 만들었어요. 말씀드립니다. 외국계 증권사 임원, 운용사, 자산운용사 대표, 펀드 매니저, 애널리스트. 자, 대학교, 대학원 다 선후배들입니다. 미팅에서 정보 교환하죠. 자, 여기서 나온 정보입니다. 굉장히 핫한 소스고 이분들 다 세력과의 접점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 알고 계시고 절대 오픈하지 마시고 격려 문자 한 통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잘하는 거, 못하는 거, 그 다음에 분석 원하시는 종목 있으면 보내주십시오. 박민수가 상-, 분석해서 업로드 하겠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서비스 활용 잘 하시고 특히 구월 호재 초특급 재료 관련 종목 절대 오픈하지 마시고 혼자만 알고 계시고 조용히 담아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격려 문자 한 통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